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란 이스라엘 사태에 우연하게 맞아떨어져서 암호화폐 가격이 급락하고 있다는 것은 이 개념에만큼은 반대 개념으로 가고 있어요. 뭐죠? 안전자산이라고 하는 개념. 안전자산이면 가치가 올라야 되잖아요. 근데 오르지가 않죠. 미국 달러화가 강해지고 있나요? 약해지고 있나요? 강해지고 있죠. 미국 달러화가 강해지고 있다면 US 테더 같은 이런 알트코인의 가치가 올라가야 되겠죠. 그런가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암호화폐 체계는 자산으로서의 인정하기까지는 아직까지 갈 길이 좀 남아있다라는 생각도 충분히 할 수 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얼설라이언스와 함께하는 곽수종의 경제담판 곽수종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다 보니까 염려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나만 팔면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느냐, 뭐 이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암호화폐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씀을 드리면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안전자산으로서의 대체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 간에 거래되는 소위 말해서 디지털 기술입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내가 어떤 부가 늘어나고 증가하는 개념은 금하고도 약간은 다른 개념입니다. 금은 현물이 존재하잖아요. 그죠? 근데 가격이 왜 오르느냐? 많은 분들이 수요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왜 수요를 하느냐? 모르죠. 왜 모르느냐? 해봤는데, 저도 하고 있는데, 거래를 하고 이제 그런 과정을 겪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이게 안전자산이라고 합의를 하신 것 같아요. 우리나라 거는 그런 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외국의 어떤 기관에 제가 멤버로 가입을 하려 그러면 패스워드를 줘요. 정말 어려운 암호 코드를 해시를 원하십니까? 라고 했을 때 예 눌러버리면 여러분 이런 숫자 나오죠. 왜? 7F 야구방망이 코드가 나오잖아요. 그런 코드가 된 블록체인의 해시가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보십시오. 이게 숫자지 이게 무슨 뭐 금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넘버예요. 근데 이게 무슨 돈이 돼. 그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게 이 기술을 믿고 이 기술의 회원인 거는 아니지만 회원 멤버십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어쨌든. 근데 이거를 거래를 한다고 하는 개념은 사람들이 아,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게 2100만 개로 제한돼 있고 이거를 채굴할 수 있는 양이 제한돼 있으니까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내가 거기에 투자를 하면은 미래의 자산으로서의 안전성은 보장이 되겠지라고 막연히 믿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가치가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일단은 자산으로의 효용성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다시피 양자 컴퓨팅이라든지 또 다른 암호체계 알고리즘을 어떤 천재가 또 개발을 한다 그러면 비트코인보다 거래되는 시간이 빠르고 또 포크화될 수 있는 오픈 소스라든지 closed source가 더 가치가 있고, 이거를 하나의 현물 개념으로 타치할 수 있는 걸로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나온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체계는 혼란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지만 일단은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 왜? 1억 명이 지금 시장에 들어와서 거래를 하고 사고 팔고 있다는 것. 그러면 여기에 큰 손이 고래가 있느냐 없느냐? 당연히 고래가 있죠. <laughs> 왜 없겠어요? 근데 이 고래가 어느 순간 멸종하게 되면 과연 이 체계가 안전해질까라고 하는 의문점은 계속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란 이스라엘 사태가 빵 터졌는데 반감기가 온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10만 불 간다고 생각을 했고, 야, 이거 7만 불을 찍으려고 하니까 이제 그게 10만 불이 오는 거나 싶어서 몰려들잖아요. 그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시장에 몰려든다, 7만 불이 찍었다 그러면 누가 움직일까요? 고래가 움직이나요? 멸치가 움직이나요? 멸치떼가 모이면 고래가 움직이죠. 그러면 고래가 빠져나갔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7만 불대에 누가 정리를 하고 나가고 난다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어요? 가격이 떨어지죠. 그럼 기다리겠죠. 공포가 존재하잖아요, 시장에. 심리니까. 그러면 가격이 떨어지면 그때 그 고래가 다시 어떻게 돼요? 매집을 하겠죠. 그런 현상들이 나타날 시나리오가 1번. 그죠? 2번. 아, 지금까지 비트코인은 정말 이 허상이었어. 곽수종이가 설명하는 것처럼 이거는 현물자산 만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디지털 코드 0, 1로 되는 숫자 해시에 불과하고 이상한 암호 코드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고, 누군가가 사토시 나카모토를 비롯한 뭐 허니 그랬건 또 토르발즈가 그랬건 중요한 거다라고 막 이야기를 하니까 무슨 뜻인지도 모르면서 달려들다 보니까 이렇게 커진 거야 라고 해버리면 이제는 거품이 꺼지는 수가 있겠죠. 그죠? 이제 그런 현상이 또 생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시나리오 2예요. 그러니까 1번은 최선이고 2번은 최악이 되겠죠. 3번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게 어느 정도의 가치를 계속 유지해 가면서 어떤 기술이 접목이 되고 분파가 되는지를 또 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기회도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란 이스라엘 사태에 우연하게 맞아떨어져서 암호화폐 가격이 급락하고 있다는 것은 이 개념에만큼은 반대 개념으로 가고 있어요. 뭐죠? 안전자산이라고 하는 개념.
안전자산이면 가치가 올라야 되잖아요. 근데 오르지가 않죠. 두 번째, 미국 달러화가 강해지고 있나요? 약해지고 있나요? 강해지고 있죠. 미국 달러화가 강해지고 있다면 US 테더 같은 이런 알트코인의 가치가 올라가야 되겠죠. 미국 달러화가 강세니까. 그런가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암호화폐 체계는 자산으로서의 인정하기까지는 아직까지 갈 길이 좀 남아있다라는 생각도 충분히 할 수 있다. 다만 나가고 들어오고 하는 시기를 조절함에 있어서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결국 고래가 결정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런데 2008년 이후에 어쨌든 반감기가 4년마다 한 번씩 있었으니까 12년, 16년, 20년, 이제 24년이잖아요. 세 번 있었잖아요. 그죠? 그럼 이 세 번의 어떤 그 데이터를 한번 여러분이 그래프를 찾아서 보세요. 요즘은 뭐 네이버나 다음 같은 곳에 또는 뭐 그런 기사를 보시면 그런 지도는 그림은 그래픽은 다 나와 있으니까 가격이 올랐을까요? 떨어졌을까요? 예. 이 반감기가 시작되기 1년 전엔 가격이 다 올랐어요. 그러다가 반감기가 본격화되고 나면 다시 가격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이제 반감기가 오르기 전이었으니까, 시작되기 전이었으니까 7만 불까지 올랐구나. 반감기가 시작이 됐으니까 가격이 떨어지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투자 시장에서는 항상 이러한 합리적인 생각이 합리적으로 작동하게 되면 위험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겠죠. 예, 그래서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투자하시는 분들의 엔돌핀과 그런 그 호르몬을 갖다가 자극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합리적으로 생각해서 떨어질 거라 생각해서 팔았는데, 아, 5만 불 되면 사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웬걸 가격이 이란 이스라엘 사태가 안정이 되면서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네. 그럼 8만 불, 9만 불 가면 이 시장을 합리적인 시장이라고 해석하기가 어렵겠죠. 그죠? 왠지 큰 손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그런 시장이 아닐까. 뭐 도지코인도 마찬가지고 많은 코인 시장에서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지 않나 저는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비트코인 반감기가 반드시 어떤 가격의 상승과 가격의 하락을 가져온다. 세 번의 그래픽에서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직전 1년 동안은 상승, 직후 1년 동안은 하락. 그게 반감기가 가지고 있는 의미였는데 이제 2100만 개에서 반감을 하고, 그러니까 세 번을 했잖아요. 그럼 숫자가 몇 개를 헤아려 보십시오. 그 반감기가 이제 도래한다면 2024년, 2028년, 2032년쯤 되면 거의 채굴할 수 있는 양이 없어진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면 채굴할 양이 없어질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오를까요? 가격이 떨어질까요? 만약에 금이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 이제 지구상에 있는 모든 금은 이걸로 끝이다. 이제 지구상에 있는 석유는 이제 매장량을 다 퍼올렸다. 사우디아라비아와 미국이 다 퍼올려서 지구에는 더 이상의 어떤 석유 연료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럼 석유 가격은 급등을 하겠죠. 그죠? 이것도 이해가 돼요. 현물이 있으니까. 석유가 있고 금이 있으니까. 근데 전자화폐가 이제는 마이닝할 수 있는 숫자가 제로다. 그게 무슨 악영향이 있죠, 우리 컴퓨터에. 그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놓고 보면 이제 양자 컴퓨터 시대가 그 전에 도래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웹 3.0과 6G 이상의 어떤 통신의 어떤 그 수단 시대가 오면 이 개념이 또 다른 개념으로 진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더리움이라고 하는 것에 더 매력을 느낀다는 말씀을 지난 시간에 드렸고요. 그렇지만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이 원래 뿌리를 무시하면 아무것도 될 수가 없습니다. 이 뿌리의 중요성은 우리가 다 인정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그 반감기에 걸쳐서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계시는 이더리움 가격의 등락에 대해서는 민감하시지 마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킬러 웨일이, 살인고래가 쓰고 있는 두뇌 싸움에 많은 개미 투자가들이 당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 시장은 관망하는 시장으로 놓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게 어느 정도 결정적인 생존과 소멸의 순간을 맞이할 시기는 앞으로 두 번 내지 세 번 더 남은 반감기 이후에 본격화될 것 같다. 그러나 그 전에 제가 볼 때는 다른 알트코인 체계가 비트코인 체계에서부터 포크화 돼 가지고 분파가 되어서 나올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지만 더 본질적인 문제는 기술이기 때문에 현물로 손으로 들고 있을 거는 아무것도 없다. 그냥 여러분들이 좋아서 믿어서 또는 투자 가치로 인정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래하는 것이다. 일순간에 사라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는 소위 디지털 화폐의 개념이 바로 이 개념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 이 정도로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의하실 거는 제가 이렇게 부정과 긍정을 다 말씀을 드리는데 곽 박사의 입장은 어떤 것이냐라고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세요. 저는 긍정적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왜 긍정적으로 가깝냐면 앞으로의 세상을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이 암호화폐 체계라는 거는 앞에서 제가 전 시간에 open source code라고 하는 이 개념이 상당히 사회주의적인 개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왜 특정한 사람만이 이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돼? 누구나 다 같이 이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고 응용할 수 있어야지. 나는 내 코드를 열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마음대로 들어와서 내 프로그램 퍼가서 새로운 뭐 프로그램을 작성하시고 만드시고 하십시오. 디버깅 하셔가지고 여러분이 원하는 게임도 만드시고 여러분이 원하는 뭐 은행 대출이라든지 적금 프로그램도 만드시고 하세요라고 하는 개념은 소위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이 생각하는 개념과는 다르잖아요. 그죠? 걔들은 돈을 내야지만 일정 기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게 정치적인 이념과 연결을 해서 굳이 뭐 사회주의적이다 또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다, 저는 그렇게 나누고 싶지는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런데 일부에서는 그런 개념을 사용하고 있다는 점도 유의를 하시고, 다만 기술 발전에 의해서 이런 암호화폐 체계 또는 암호 체계는 더욱더 심화될 가능성이 있다. 지금과 같은 블록체인은 나중에 되면 구석기 시대에 한 돌도끼 정도로 생각할 수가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 비트코인은 어떻게 될까? 이 가치는 어떻게 될까? 고래청자는 가격이 비쌉니까? 쌉니까? 그렇죠? 저는 그런 개념으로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긍정 쪽에 좀 더 가깝게 생각한다는 것은 인류가 진화하고 새로운 문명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이 블록체인 개념과 마이닝의 개념, minting의 개념은 새로운 소프트웨어와 기술 개발에 중요한 단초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미래에 더 진화된 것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여러분 왜 그 고양이 날아가는 그 고양이 мя우미아우미아우 날아가는 제가 이름을 지금 기억 못 하는데 그게 수백만 달러에 거래되고 있거든요. 그 프로그램이. 그래서 앞으로는 고래청자 형태가 될 가능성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투자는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것이지 단기적으로 사고 팔고 하는 데이 트레이딩이나 short-term trading은 지양하는 것이 이런 시장에서는 바람직하다. 제가 알고 있는 젊은 청년들 중에서는 중장기 투자자들이 거의 7, 80%입니다. 저한테 많이 묻습니다. 제가 뭐 잘 알지는 못하는 사람이지만 이렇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저에게 묻는 청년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리면 자기도 그렇다면서 그냥 자식들에게 물려줄 하나의 그 재산식으로 생각을 해서 조금 조금씩 사모으고 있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럼 저는 박수를 쳐드립니다. 그게 이 암호화폐 거래에서 맞는 거래 방식인 것 같습니다 라는 생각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간단하게 제가 그 하드포크 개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너무 비트코인 이야기만 많이 하다 보니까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글로벌 경제 정책 상황, 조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